미아 삼지구 재개발 지역인데 거기 제가 다섯 평짜리 이제 그거 갖고 있거든요.
네. 그 부분에요.
근데 예, 그거를 팔고 청파나 뭐 자양동 쪽으로 가면은 어떨래나 해가지고 여쭤보려고요.
네. 네. 네.
아니면 그냥 갖고 있어야지 좋은지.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네.
전화 잘 주셨고요. 바로 상담 진행할게요.
네네. 감사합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네.
그 방송 보고 계시나요, 지금?
네. 네. 아니요, 보진 않고 제가 전화로만 지금. 네. 근데 대충 알아요, 거기를.
어디에서 지금?
네.
아니, 제가 이제 말씀할게요.
네.
자, 미아리 한번 봅시다. 그럼 미아동에 있는 사람보다 잠실에 있는 사람들이 더 유리한가요?
네. 네. 그렇죠. 아.
예, 왜 유리하죠?
아니, 잠실 지역은 이제 뭐 아파트 가격도 비싸고 이제 위치가 좋으니까요.
네. 네.
네.
네. 위치가 좋으니까 좀 더 유리하다, 그죠? 네.
네네.
지역적으로는 일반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지역이 좋은 지역입니다. 맞죠?
네네.
그래서 유리합니다.
네.
그래서 정확하게 얘기를 하셨어요. 자, 그러면은 미아 지역에서 물건을 갖고 있는 사람보다 잠실에 갖고 있는 사람은 백이면 백 명이 다 이, 이, 더 유리할까요?
네. 네.
미아 지역에 있는 전혀요.
뭐 유리하겠죠. 네.
그렇지 않죠. 그렇게 따지면은 대한민국에 있는 사람들 오천만 명이 전부 다 서울의 압구정동만 가야죠.
아, 네. 아, 네네. 네.
그렇지 않아요.
네, 네.
물건이라고 하는 거는 서울보다 지방에서 물건을 샀는데 돈을 더 벌 수도 있는 거예요.
네. 아, 네네.
일반적으로 지역적인 성향이 있기는 하지만 그러나 지역만 가지고 되는 게 절대 아니에요.
네. 네, 네.
어쩌면 지역보다 더 중요한 게 물건이에요.
아, 네네.
최근에 오, 육 년, 육, 칠 년 동안 가격이 올랐는 거 보면은 강북 쪽에 있는 소형 아파트가 강남 쪽보다 더 많이 올랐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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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올랐다는 그런 건 금액만 보지 말고 몇 퍼센트나 올랐나 이거 수익률이라는데 상승률은 그걸 따져봐야 되는 거거든요.
네, 네. 아, 네, 네.
그러면 지금 시청자분님이 하신 말씀은 다 틀리죠.
네.
그러니까 이거는 어떻게 결정을 해야 되냐면은 첫째, 갖고 계신 이 물건이 가치가 있는 물건인가 없는 물건인가부터 먼저 결정을 해야 돼요.
네. 아, 네, 네.
그런 다음에 가치가 없다 그러면 팔아야 돼.
네.
그런 다음에 잠실 갈 것이냐, 강남 갈 것이냐, 용산 갈래, 영등포 갈래, 어디 갈래. 서울 시내가 얼마나 넓어요.
네, 네.
그죠?
네.
거기에다가 놓고서 어느 쪽으로 어떻게, 왜 가격이 다 다르기 때문에 십억짜리 사서 이십억 되는 거나 오억짜리 사서 십억 되는 거나 똑같이 백 퍼센트 올랐잖아.
네, 네. 아, 네.
그죠?
네, 네.
수익률을 계산해서 그런 물건을 찾아내야 돼요.
네.
자, 그러면 첫 번째 이제 할게요.
네. 네.
그 정도 개념은 기본적으로 갖고 계셔야 돼요.
네.
무조건 가면 좋다는 생각은 버려요.
네, 네. 네, 네.
자, 그러면은 이제 우리가 미아로 갑시다. 미아.
네. 네.
미아의, 미아 삼, 삼 지구로 그랬잖아요. 저 재건, 재개발구역.
재개발. 네.
네, 미아 삼 재개발구역에. 자, 그러면 이 재개발구역 안에 있는 어떤 물건일 거 아니에요?
네. 네. 네.
어떤 물건일까요?
다섯 평, 집이에요. 조그만 집. 네.
예, 몇 평?
대지가 다섯, 다섯 평인데 집이에요, 그게.
예, 다섯 평짜리 단독주택인가요?
딱 하나. 네. 네, 네, 그렇죠.
예, 무허가 건물인가요?
아니에요. 뭐가 아니에요.
아, 허가는 돼 있군요.
그렇죠.
예, 얘는 언제 구입을 하셨나요?
네. 구입 지금, 아, 일 년 조금 더 됐어요.
아, 일 년 전에 구입을 했군요.
네. 네, 네.
얼마에 구입을 하셨죠?
그때 한 삼억 오천 정도 들었어요.
삼억 오천에 구입을 했군요.
네.
매매가가 삼억 오천이라는 얘기죠?
네, 네. 그렇죠. 네, 네.
네, 매매가 삼억 오천. 여기 혹시 전세 있나요?
없어요, 전세. 그냥 주민등록만 갖다 놨어요.
예, 전세가 없군요.
아무도 안 살아요.
그러니까 아무것도 없고 지금 현재는 공실입니다. 그죠?
네, 집은 있지만 이제 허, 허름한 집이죠, 아주.
네네네, 공실이에요.
사, 네. 네, 네, 네.
공실인 상태에서 이 삼 구역이 현재 진행이 어디까지 오셨나요?
네. 여기 상구역이 지금 사업승인 신청했대요.
예, 사업승인 신청까지 가 있습니다.
해놨어요. 네.
그죠?
네, 네, 네.
그러면은 아직까지 얘는 구체적으로 어느 정도 평가가 나왔고 앞으로 얼마만큼 돈이 더 들어갈지에 대한 것은 안 나와 있죠.
네. 예. 네. 안 나왔죠. 네.
그렇죠. 자, 그러면은 이 지역에 이제부터 얘기하는 거는 제가 하는 것들은 대충 잡아서 얘기하는 거기 때문에 정확하다라고 보시면 안 돼요.
네. 네. 아, 예, 예, 네.
여기도 무슨 얘기냐. 그러면 다섯 평짜리 집을 갖고 있는 사람이 결국에는 평가를 받게 돼요.
네, 네.
평가를 받게 되고 그 다음에 추가 분담금이라는 것이 나중에 결정이 돼요.
네. 내야죠. 네.
그러면 내가 투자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자, 삼억 오천을 내고 만약에 평가가 제가 봤을 때는 평가가 일억 나오기 힘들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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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이거는요, 몇 천 정도 나올 것 같아요.
네. 네.
그럼 이것이 거의 다가 프리미엄이라는 거예요.
네, 네. 그렇죠. 네.
그러면 이 상태에서 삼십 평대를 만약에 간다, 여기 이 동네에.
네. 네.
그러면은 추가로 내야 될 부담금이 추측컨대 제가 봤을 때 추측하더라도 최소한 칠억대는 갈 것 같아요.
네. 네.
아, 네.
추측으로. 삼, 사억이라는 것은 불가능해요.
조합원 분양가가요?
아니, 조합원이 내야 될 돈, 일반 분양가 말고.
네. 네. 글쎄요. 네. 어. 네, 네, 네.
그러면 일반 분양가는 구억에서 십억대를 넘어간다고 봐야 돼요.
네. 네, 네.
그러면 조합원들은 거기에 대고 약 한 일억이나 빠진 금액 쪽으로 받는다고 봐야 돼요.
아, 네.
그러면 최소 칠, 팔억이 될 것이다 라고 예상할 수 있는 거예요.
네, 네.
그러면은 삼억 오천이란 돈을 들이고 최소 칠, 팔억 정도의 추가 부담금을 넣고, 맞죠?
네. 네.
그 상태에서 앞으로 십 년 후에, 십 년이라 칠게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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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가정을 할게요. 십 년 후에 입주한다고 치고, 쉽지는 않지만, 그러면 십 년 동안 묻어놓고 얘가 얼마 정도 가야 돈이 남을까요?
네. 네. 남는 거 뭐 한 십오억, 십억 훨씬 넘어야 되네요.
그렇죠.
네, 네.
십오억이 넘어야 남죠. 서울 시내가 다 이런 상황이에요.
네, 네.
그래서 제가 작년에도부터 시작을 해서 이걸 투자를 했었을 때 돈이 안 남는다가 아니고 제대로 된 수익을 볼 수가 없기 때문에 투자하지 말아라 하고 주로 많이 얘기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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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네.
그런 반면에, 그런 반면에, 자, 또 한번 보세요.
네. 네.
만약에 작년에, 작년에, 자, 이렇게 살아 이 뜻은 아니에요.
네.
그러니까 눈을 좀 이렇게 넓게 보라는 뜻에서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네. 네.
자, 작년에 만약에 어떤 A라는 오피스텔이 있어요.
네.
서울의 역세권에. 자, 이걸 전세를 끼고 한 채당에 한 오천만 원 들여서 구입을 했다고 치자고요.
네. 네, 네.
그러면 상식적으로 삼억 오천이면은 일곱 개를 구입하잖아요.
네, 네.
그럼 일곱 개를 구입했었을 때 지금, 지금 시청자분이 그때 구입했을 당시에 비해서 한 개당에 전세가 이천에서 삼천만 원씩 올랐어요.
네. 네, 네.
전세만.
네.
그러면 지금 구입했는 사람 입장에서는 벌써 일곱 채면은 일억 몇천 이미 전세금 상승으로 이미 벌은 거예요.
네.
그리고 이 전세 금액은 이 년마다 계속 오 퍼센트씩은 내가 받아 먹는 거예요.
그렇죠. 네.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것이 십 년 갔다. 그럼 내가 돈 삼억 오천 했는 사람들은 아무리 안 남아도 삼억 오천이 남아요.
아, 네.
그러면은 아까 그거는 그냥 묶여 있어야 되고 영원히, 그렇죠?
네. 네.
될 때까지.
그렇죠. 네, 네.
그럼 내가 어떻게 행동할 수 있는 게 없는데 얘는 매년 매년 전세금 상승이 나오면은 다시 그 돈을 활용할 수 있죠.
네. 네, 그렇죠.
이렇게 활용하면서 십 년을 가는 거예요.
네. 아, 네.
제가 이걸 왜 설명을 하냐면은 투자라고 하는 거는 지금 이 집은 거주가 아니고 투자잖아요.
네. 네. 그렇죠. 네.
투자라고 하는 거는 내가 아파트를 할 수도 있고 재개발을 할 수도 있고 오피스텔을 할 수도 있고 다세대를 할 수도 있고 토지 여러 물건들을 놓고서 선택을 하는 거예요.
네, 네.
그런데 대다수의 투자자는 투자 그러면은 아파트,
네.
그렇죠.
재개발, 재건축 끝이야.
네.
나머지는 그거 뭐 하려 사?
네. 네.
이런 편협된 시각을 갖고 있기 때문에 다양하게 내가 돈을 벌 수가 없는 거예요.
아, 네.
그것을 좀 이해를 하시라고 제가 굳이 이렇게 돌려서 설명을 한 거예요.
네, 네. 네, 네.
그래서 제가 보는 눈에는 이거는 다행히 누가 살 사람이 있다 하면 모를까.
네.
이게 계속 묶여서 가기가 좀 그렇다.
있어요, 살 사람은. 네, 매매는 된대요.
제 생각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네, 네.
네.
근데, 어, 파는 게 좋을까요? 뭐, 그거는 이제 안 되는 거죠.
아니, 내가 얘기했잖아요.
그러면 제가 판단해야죠. 네, 네, 네.
그럼요. 정리하는 것이 낫지 뭘.
네, 네, 네.
네. 네.